그냥 해요. 그냥 해. 그냥 가. 그냥 생각 자체를 하지 마라. 마음을 먹을 생각을 하지 마. 그러니까 나는 항상 완성된 내 모습만 계속 떠올려. 완성됐을 때 내 모습. 그것만 계속 생각해. 모든 과정은 다 혹독하기 마련이에요. 뭘 자꾸 뭐 마음을 먹고 뭐 멘탈을 관리. 여러분, 뭘 할 때 너무 많은 생각을 하지 마세요. 단 한 번도 어떤 프로젝트나 일을 들어가기 앞서서 돈을 먼저 생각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내가 어떤 프로젝트로 결과물을 냈을 때 나한테 오는 피드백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여전히 건재하구나, 여전히 잘 유지하고 있고 잘 해냈구나라는 칭찬이 나를 움직이게 하고 그 인정이 나를 움직이게 하는 거지. 그리고 스스로 잘했다, 이번에도. 그래서 뭐 돈을 <laughs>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지만 무조건 결과물이다.
자신을 믿고 결과를 상상해보는 것의 중요성에 생각해본 좋은 영상이었습니다.